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신 주님, 제 영혼이 주님 안에 삶의 모든 영역에서도 주님의 은혜로 형통하게 하옵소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셨던 주님께서 지치고 약해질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힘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영적으로 더욱 깊이 성장하고 믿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삶의 모든 필요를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며 무엇보다도 제 영혼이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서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때로는 연약함으로 인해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우상을 버리라 하셨지만 우리 두려움 속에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고 물질과 환경을 더 의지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죄를 주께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말씀처럼 제 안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의지했던 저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만이 오로지 우리의 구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심 제 영혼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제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연약한 자들을 대해서도 역사하시는 분이시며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내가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며 내가 다시 소굴을 춤추며 나오리라.
말씀처럼 영적으로 지친 이들에게 다시 기쁨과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곳마다 의와 평강이 넘 온전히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일하실 때 불가능한 것이 없음을 믿습니다. 30배 60배 결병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치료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에게 공급하심을, 깨어진 관계에 화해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온 천하의 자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이 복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삶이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받은 은혜와 이 은혜를 이웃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